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유수연입니다. 사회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오늘의 이야기 탑 파이브입니다. 먼저 광동제약 이사장이 투신했다는 소식입니다. 광동제약이 특정 광고업체에 일감을 주고 뒷돈을 받았다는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던 이강남 광동한방병원 이사장이 십이 층 건물 옥상에서 투신했습니다. 아크릴 천장 위로 떨어져 근처를 순찰 중이던 경찰에 일찍 발견돼 생명을 건졌는데요. 이 이사장은 현재 서울 성모병원에서 치료 중입니다. 검찰은 이 이사장에 대한 강압 수사는 없었다며 전 현직 임직원을 상대로 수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 이산화탄소 누출로 인해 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삼성전자 이산화탄소 누출 사고로 치료를 받아오던 오십 대 협력업체 직원이 결국 숨져 사망자는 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앞서 사일 삼성전자 기흥 사업장에서 소화용 이산화탄소가 누출돼 사망 한 명 등 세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이산화탄소 집합관실에서 삼 층 전기실과 연결된 한 개 배관에 달린 밸브 부분이 알 수 없는 이유로 파손돼 이산화탄소가 누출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블랙리스트 조윤선이 석방됐습니다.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작성을 지시한 혐의 등으로 항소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은 조윤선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구속기간 만료로 이십이일 석방됩니다. 그는 서울구치소에서 나와 불구속 상태에서 대법원 선고를 받는데요. 조 전 수석은 일 심에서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지만 이 심에서는 징역 이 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허리케인 초비상으로 백오십만 명에게 대피령이 내렸습니다. 대서양에서 발생한 초강력 허리케인 플로렌스가 다가오면서 미국 남동부 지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플로렌스는 현재 미 동부 해안 쪽으로 향하고 있으며 십사일 오전쯤 노스캐롤라이나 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주와 버지니아주를 중심으로 약 백오십만 명에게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식은 최저임금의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김동연 경제부총리가 최근 고용 침체 원인으로 최저임금을 지목하고 속도 조절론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다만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률은 불가역적이라며 향후 최저임금 결정제도를 개선하는 방안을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자리를 더 만들겠다는 각오로 정부 추경에 이어 지자체 추경 사십이조 구천억 원이 조속히 편성 집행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오늘 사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오늘의 이야기 탑 파이브 돌아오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유수연이었습니다.